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해제가 잘 되었습니다.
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
안전기술을 클릭합니다.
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
네, 오늘 작업하는 차량은 지금 현재 2021년식 911 Carrera S 차량입니다. 카브리올레 차량이고요. 저희 손님께서 어제 저녁에 오후에 입고를 하셨고, 차는 오늘 9시 아침에 제가 조금 여유를 좀 가졌어요. 그래서 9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11시 20분입니다. 아직 이제 문틈에 물기 제거하고요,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, 일단 손님께서 어제 입고를 하시면서 차 상태를 보니까 바깥이나 안이나 좀 엉망이었어요. 엉망인데 이유가 남해에 드라이브를 갔다 오셨답니다. 꽃놀이 아주 좋죠. 남해 쪽에 가면은 벚꽃 지금 한창 때인데 가고 싶네. 이렇게 봄 드라이브를 가시게 되는데, 보통 봄쯤 되면 봄 이런 날씨 3월 달부터 시작해서 5월달, 6월달 쭉 이렇게 쭉 보면은 이때가 가장 케어를 많이 하는, 어떻게 보면은 디테일링 샵에서는 디테일링 세차 쪽에서 보면은 성수기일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봄 나들이를 갔다 오시고, 그리고 황사도 있고, 거기다가 꽃가루도 날리고, 낙진도 떨어지고, 오마가 다 튀나오죠. 그리고 6월달 되면은 또 비도 자주 오게 되고요. 환절기도 이제 중간에 2월달 지나서 3월달 사이에는 또 이렇게 집중적으로 좀 비가 또 오게 됩니다. 환절기이기 때문에. 이렇든 여러 가지 이런 상황에 의해서 세차나 디테일링 샵 쪽에서는 가장 성수기일 수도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. 차량은 제가 전체 다 PPF 차량입니다. all PPF 차량이고, top은 그냥 순정 상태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top care를 하고요. 지금 마무리하면서 top에 있는 보프락이나 이런 거 제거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문틈 이런 건 다 제거, 문틈에 있는 물기, 도어 쪽에 틈새의 물기 제거하고요. 그리고 휠하고 또 마무리 좀 정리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시간이 아직 한 30분 여유가 있긴 있는데, 그래서 다 하고 쉬는 게 낫겠죠. 오늘은 이걸 하고요. 그 다음에 오후에는 토탈모터스에 저희 손님 차량이 좀 입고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차 상태도 좀 어떤 차인지 저도 아직 보지 못한 차입니다. 직수를 해 오셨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손님께서 뭐 PPF 잘 안 돼 있냐 해서 저쪽 토탈모터스 소개해가지고 서울에서, 직수업체, 그쪽 서울 있는 업체에서 바로 토탈모터스로 바로 차를 배송을 했고요. 저희 손님도 아직 차량은 보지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 가서 오후에 좀 차 상태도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.